강행 처리, 검수완박 대충돌, 논란의 위장 탈당도 결국 동원됐습니다. 어제 한밤의 상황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여야가 어, 어떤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 합의를 하였다 하더라도 국민의 의견보다는 우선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국민의 힘에 의해서 뒤바뀌는 것에 대해서는 협치의 부정뿐만 아니라 헌법 정신에 대한 도전이다. 여야가 합의한 사항대로 처리해야 한다.
조정 안건조정위원회 외 분들은 발언하시면 안 되지.
안건조정위원회 구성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우리의 요지입니다. 요지.
여당, 야당, 권성동 원내대표와 또 박홍근 원내대표가 의장과 조정에서 만든 안이고 그 안에 내용을 보셔야죠. 제 실랑
의사진행을
하고자 하는데 이 있으십니까?
의사진행을
그러면 가결되었음을
의사진행을
그러면 안건조정위원회를 안해를 선포합니다.
뭐 이게 지금 한 게 뭐 있어요?
원천무효! 원천무효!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겁니까?
법제사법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표결을 하겠습니다. 표결. 자, 찬성하시는 의원님들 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한 개 의원이 찬성했으므로 검찰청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통과됐음을 선언합니다. 다음은 자, 앉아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표결하겠습니다.
네, 위원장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자, 산회를 선포합니다.
의원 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의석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단면이었습니다. 영상 중간에 저희가 시간대별로 어, 긴박하게 보여드렸고 논란이 됐던 안건조정위, 에, 결국 민형배 의원, 민주당 민형배 의원을 위장 탈당시켜서 무소속 내지 야당 몫으로 둔갑을 시켜서 안건조정위도 무력화시켰습니다. 사실 의석이 적은 어, 그리고 반대를 하는 정당 입장에서는 안건조정위를 소집해서 시간을 끌 수 있는 무기라는 게 있는데 민주당이 의석수를 앞세워서 이것까지 무력화시킨 겁니다. 자, 어제 한밤의 강행 처리 시간 순으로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떤 일이 간밤에 벌어졌는지 함께 보시죠.
어젯밤 아홉 시 민주당 법사위 소위 단독 통과, 열한 시 삼십칠 분 위장 탈당 민형배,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안건조정위를 요구했죠. 그러자 위장 탈당 민형배 의원이 무소속으로 어, 안건조정위에 참여해서 안건조정위를 그냥 무력화시켰습니다. 종료시켰습니다. 열한 시 오십사 분 국민의힘 원천 무효 항의 불구하고 민주당의 수적 우위, 회의 십칠 분 만에 안건이 의결됐고요. 법사위에 상정이 돼서 자정을 넘겨서 영 시 십이 분에 어, 안건 상정 팔 분 만에 통과가 됐습니다. 이재민 기자, 국회 반장하셨잖아요. 국민의힘이 보세요. 소위, 안건조정위, 법사위, 그리고 본회의까지 앞으로 언제 잡힐지 모르지만 오늘 아니면 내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제도 무기력한 모습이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안건조정위를 십칠 분 만에 통과시키고 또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팔 분 만에 결국 이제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안건조정위원회는 국회 선진화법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 이제 그야말로 동물국회다 이런 비, 비판을 받았었죠. 저런 일이 벌어질 때마다 그야말로 국회의원들이 몸싸움을 벌이고 이렇게 동물국회가 되니까 안건조정위원회를 만들어서 자, 이견이 있는 사안은 거기서 그러니까 몸으로 싸우죠, 머리로 싸워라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잔머리로 싸워서 되겠습니까? 지금 그런데 이제 민형배 의원을 탈당시켜서 결국은 머리로 싸우라 했더니 잔머리로 지금 싸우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앞으로 모든 여당은 여당 소속 의원을 탈당시켜서 안건조정을 무력화하겠죠. 그러니까 결국 국회 선진화법을 그렇게 후진화시킨 민주당이 검찰을 선진화시키겠다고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켰다. 여기서 어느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동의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되면 검찰이 이제 이 법안이 만약 본회의를 통과하고 나면 어, 중대수사범죄청 같은 이제 새로운 기구가 신설되기 전까지는 부패랑 경제사범만 할 수 있습니다. 경제사범 관련된 수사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인 수사를 하면서 검찰이 아니 정치가 경제에 얼마나 영향을 크게 미치냐, 이건 결국 경제수사다 이렇게 우긴다면, 이렇게 우긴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 민형배 의원이 야당 의원이다, 야당 몫의 의원이다라고 주-, 우기는 것만큼 더 이게 황당하겠습니까?
예.
결국은 제도 자체를 무력화하고 민주주의 자체를 후퇴시키면서 검찰 선진화시키고 개혁하겠다고 얘기를 하면 그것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민주당이 또 한 번 굉장히 헌정사에 어떻게 보면 길이 남을 어, 국민들이 설득하기 참 어려운 그런 어, 횡포를 벌였다, 이렇게 이런 비판을 많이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난 저희 돌직구쇼에 출연해서 민형배 의원을 위장 탈당시킨 지도부에 대해서 강한 맹렬한 비판과 돌직구를 날렸던 박용진 의원님. <clears throat> 물론 민주당 입장에서는 합의한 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에 뭐가 문제냐라고 항변할 수 있겠고 어, 국민의힘을 향해서 어이 합의안을 깨는 게 어딨냐라고 항의할 수 있겠습니다만 정의당도 지금 합의안에 찬성으로 돌아섰잖아요. 그럼 민주당이 유리해진 위치인데 꼭 그렇게 위장 탈당 카드를 통해서 정의롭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하게 강행 처리해야만 했습니까?
지금 저 김진 기자하고 이재명 기자는 두 분 다 어, 의석수가 어, 이렇게 의석수가 깡패냐 뭐 이런 얘기죠.
예.
막 밀어붙여도 되는 거야 뭐 이런 이런 말씀인데, 정치에서는요 의석수도 중요하죠. 의석수도 중요하지만 제가 볼 땐 대의 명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민형배 의원의 탈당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의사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공개적으로도 그 의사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는 뭐 민주당으로서는 조급함만 보이는 거고 꼼수로 비치는 거고 선을 넘은 행위다. 그 얘기를 분명히 했죠. 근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권성동 그 원내대표가 호기롭게 중재안을 받았고, 이 중재안 내가 어쩔 수 없이 받았다가 아니라 내가 다 국회의장한테 써준 대로 국회의장이 다 받아 적은 거다. 얼마나 좋으냐 이렇게 하고, 저희가 그걸 받을지 말지 내부에서 엄청난, 민주당 내부에서는 받자 말자를 놓고 막 논쟁이 벌어졌는데 덜커덕 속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랬죠.
그 국민의힘에서 통과됐다고, 의총에서 가결됐다고. 아니 우리가 지금 왜 싸우고 있는 거야? 저쪽에서 어쨌든 검찰개혁에 한 배를 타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도 논쟁 끝, 중재한 대로 가자. 이래서 국회에 비둘기들이 날아다녔어요. 평화의 무드가 막 조성이 됐다고요. 근데 민형배 의원이고 뭐고 다 사라진 옛날 얘기가 된 거죠. 아니 그래놓고는 대통령 당선자 쪽에서 요건 아니다라고 말 한마디 나오니까 주말 사이에 입장이 바뀌어요? 어떻게 국회가 그렇게 어, 가볍게 처신을 합니까? 어떻게 그렇게 제일 야당이 가볍게 처신합니까? 제일 야당뿐이에요? 곧 여당 되실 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시작도 하기 전부터 국회의 대통령 당선자 출장소 어? 이렇게 돼버린 거 아니에요? 그거 저는 대의명분을 완전히 잃은 국민의힘과 어, 신여당 쪽, 어, 본 여당 쪽에 이런 태도가 저는 오히려, 예, 오히려 이 과정에서 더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음. 예. 자, 지금 보셨듯이 결국에는 권성동 원내대표의 뭐랄까요? 본인 얘기로 정책적 판단 실수 혹은 섣부른 합의 내지는 합의안을 뒤집는 이런 행동들이 결국에는 어, 이 검수완박 통과의 중요한 어떤 빌미가 되었다라는 비판도 국민의힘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두 가지 지점 동시에 다 이야기 나누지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김수경 교수님 기자하셨잖아요. 결국은 국민의힘이 합의했다가 합의를 뒤집는 이 촌극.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위장 탈당한 민형배 의원을 앞세워서 민주주의의 중요한 절차인 안건조정위를 저렇게 코미디로 만들어버린 단면. 이 두 가지 모두 다 비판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어, 국민의힘이 최악의 선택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검수완박 법안을 통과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면 차라리 이런 비민주적인 행태를 통해서 강행 처리하려는 민주당이 그 모든 비판을 받도록 내버려 두는 게 어찌 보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차선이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느닷없이 합의안에 합의를 해주면서 사실 원안에 비교했을 때 그닥 달라진 게 많지도 않은 원안에 덜컥 합의를 해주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날개를 달게 된 거죠.
음.
왜냐하면은 그동안 이 어, 비민주적인 행태를 보이는 것이 국민들의 보시기에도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어, 뭐 국민의힘에서도 합의해줬는데 이제 못할 게 뭐가 있겠어? 날개를 달아준 셈이 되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갑자기 전면 재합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궁색해진 건데요.
예.
전 여기서 좀 지적하고 싶은 게 국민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음.
지금 이 싸움이 결국 여야의 정쟁으로만 소비되고 있고 국민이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분명히 있잖아요.
예.
물론 국민들이 모두 찬성하는 것도 아니고 모두 반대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들어보자는 거예요. 국민들을 대상으로 공청회도 열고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인지 그리고 질문도 받고 이래야 되는데 당장 문재인 대통령도 어제 인터뷰에서 왜 꼭 지금 검수완박 통과시켜야 되냐는 말에 대답 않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정도의 대답도 못 해주는데 국민들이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설득을 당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강행 처리하는 이런 행태를 보이면서 결국 국민의힘이 합의해줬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오케이 우리는 이제 부담을 덜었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무책임하다는 생각이 들고 대의 명분 얘기하셨는데 국민에 대한 대의 명분도 생각을 해야 된다. 물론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대의 명분을 얻었죠. 국민의힘이 합의해줬으니까. 근데 국민에 대해서는 아직도 반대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또 일선 변호사들, 뭐 대법원, 민변, 참여연대 할 거 없이 이런 식으로 처리되는 거는 우려가 있다라는 목소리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건 일부 국힘 열성 지지자들의 주장일 뿐이야 이런 식으로 무시할 수는 없는 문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예. 결국 이 장면에서 국민은 사라졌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왜 지금 이렇게 급하게 통과시켜야 하냐라는 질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답변을 회피했잖아요. 이유는 간단한 거 아닙니까? 윤석열 당선인의 임기가 시작되면 거부할 게 뻔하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통과시키는 것. 민주당 주장대로라면 그렇게 되겠죠.